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저는 한국교회사를 공부하고 또 가르치고 있는 아, 이덕주 목사입니다. 삼일운동 당시에 백 년 전에 우리 선배 신앙인들이 얼마나 이 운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했고 또 그로 인해서 희생도 많이 겪었고, 기독교인들이, 기독교 학교 학생들이, 또 일반 시민들이 나라와 독립에 참여하는 거예요. 우리를 대신해서 감옥에 갇혀서 옥고를 치르는 우리 목사님, 우리 장로님, 이분들이 우리 가슴에 심어놓은 민족 구원의 이 불꽃을 계속 태우는 거예요. 너희는 세상의 빛과 소금이라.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가장 근본적인 중요한 이유가 무엇일까요? 많은 사람들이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이게 걱정이 돼서 또 이걸 구하기 위해서 기독교로 혹은 교회를 찾아오는 분들이 많아요. 물론 예수님께서는 그분들에게 먹여주셨죠. 또 입혀주셨죠. 또 그들을 치유해 주셨죠. 그러나 그게 끝은 아니었습니다. 제자들에게는 다른 말씀을 하세요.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에게는 많은 사람들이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고 그것을 구하는데, 너희들은 그러지 말아라. 너희들은 그러지 말아라. 바로 이 순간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 뭘까? 저는 목사입니다. 지금 이 자리에 제가 온 이유는 삼일운동 때 너의 신앙의 선배들이 백 년 전에 어떤 일을 했는지를 네가 먼저 알았으니 그것을 후배들에게 알려주어라. 이것이 제가 깨달은 하나님의 뜻입니다. 여러분도 마찬가지죠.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 이 자리에 함께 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백 년 전에 우리 신앙의 선배들은 늘 기도하면서 성경을 묵상하면서 하나님의 때와 하나님의 의가 무엇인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그렇게 해서 때가 이르매, 이거는 정치인들이 정한 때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정하신 때. 이제 되찾을 때가 이르렀다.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잖아요, 신석구 목사님이. 이제 때가 되었다는 얘기예요. 지금 어느 때인가? 지금은 죽을 때다. 그래서 이승훈 장로님이 지금은 죽는 때다. 그래서 기독교 신앙의 선배들은 늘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깨닫기 위해서, 그 때를 분간하기 위해서 살았던 거죠. 그것이 민족대표 열여섯 분만이 아닙니다. 그분들의 설교를 듣고 그분들과 함께 신앙생활하는 한국 교인들이 거기에 같이 동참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목사님의 그 교인인 것처럼 그런 목사님들의 지도를 받았던 한국 교인들은 이제 민족대표로 서명을 하고 감옥에 가서 우리를 대신해서 감옥에 갇혀서 옥고를 치르는 우리 목사님, 우리 장로님, 우리 집사님, 우리 전도사님, 이분들이 우리 가슴에 심어놓은 민족 구원의 이 불꽃을 계속 태우는 거예요. 그래서 일본 총독부는 민족 대표만 감옥에 가둬놓으면은 이제는 상황 끝. 웬걸 기독교인들이, 기독교 학교 학생들이, 또 일반 시민들이 나라와 독립에 참여하는 거예요. 너희는 세상의 빛과 소금이라. 빛은요, 누가 처음 붙이느냐, 이게 중요한 겁니다. 누군가가 붙여놓으면 그 다음에 그게 계속 타오르면서 엄청난 요원의 불꽃으로 쫙 나가는 거예요. 그 첫 번째 불을 꽂힌 사람은 고난받고 박해받고 투옥당하고 찔림을 당하고 죽임을 당하는 거예요. 그 사람이 바로 죽는 사람이에요. 밀알 하나가 땅에 떨어져 죽을 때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로. 그렇게 해서 삼월 일일 파고다 공원에서 학생들이 주도해서 큰 만세가 일어납니다. 사실 민족 대표자들은 이, 이거 폭동 시위가 되면은 일본 경찰이 무자비하게 학생들을 살육할까 봐, 그래서 태화관에서, 그래서 실내에서 독립선언식을 하고 이걸로 우리의 역할은 끝났다. 아, 그리고서 이제 경무청으로 압송이 됩니다. 그런데 이 탑골공원에 모여있던 수많은 시민 학생들이 이제 독립선언식을 거기서 누군가 해야 될 터인데 아무도 나타나질 않으니까 우왕좌왕을 하고 있었어요. 그때 저 해주에서 올라오신 정재용 선생님이라는 분이 계시는데, 이분이 해주에 있는 의창학교 교사였다가 서울에서 물론 유학을 하신 분입니다. 이분도 미리 사전에 독립선언서를 입수하신 분이에요. 그렇게 해서 오후 두 시가 되면 이제 독립선언식을 하기로 되어 있는데 그냥 막 사람들이 우왕좌왕 우왕좌왕 해가지고 뭐 수천 명이 모여가지고 이거 누구가 해야 되는데 누구가 해야 되는데, 그랬을 때 누구도 선뜻 그 팔각정이 있죠, 올라가는 사람이 없는 거예요. 민족 대표자들은 이미 지금 체포돼서 가고 있고, 학생 대표자들은 삼월 오일 이 차 시위를 하기 때문에 그 학생 대표 뭐 김원벽, 그 다음에 강기덕, 한위건 이런 대학생 대표들은 지금 피신해 있었어요. 왜? 그들이 체포되면 삼월 오일 시위를 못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 시위 현장에 있는 건 중고등학생들과 일반 시민들 뿐인 거예요. 우왕좌왕하고 있었을 때 정재용 선생의 가슴에 울컥하면서 저 죽는 자리에 누가 올라갈 건가. 그래서 그분이 올라가서 두루마리 속에 있었던 독립선언서를 꺼내 읽고 그걸 거기서 낭독을 한 겁니다.
이게 시작이 된 거예요. 그렇게 해서 삼월 일일 서울에서 시작된 만세운동, 이건 이제 대중투쟁 단계라랍니다. 이것이 일 년 동안 거쳐요. 그래서 천구백이십 년 삼월 일일 서대문 옥에서 또 서울에서 중요 도시에서 일 주년 기념 만세운동이 일어나는데 일 년 동안 지속이 됩니다. 그러니까 일본 총독부로서는 자기네는 지금 강제 합병 후에 십 년의 세월이 지냈으니까 이제 완전히 한민족은 독립의지가 없어졌다. 이 한반도는 이제 완전히 우리 땅이다. 안심하고 있었을 그때입니다. 우리 한민족이 얼마나 끈질긴 민족입니까? 전 세계 사막에 갖다 놔도 살아남는 게 우리 한민족이에요. 자가 다른 말로 하면 독종이야. <laughs> 얼마나 끈질긴지 몰라. 그냥 틀리게 받고 그 오천 년 동안 얼마나 우리가 신앙을 받았어요. 결국 죽는 자리를 찾아서 가는 거는 기독교인들밖에 없었다는 얘기죠. 민족 대표 열여섯 명이 죽음의 자리를 찾아가서 도장을 찍고 그리로 간 것처럼 시위에 참여했던 이 수많은 군중 가운데도 제일 앞장서면 그 죽는 자리입니다. 독립선언서를 만들어서 그걸 뿌리는 거 죽는 자리입니다. 거리에서 제일 크게 만세를 부르면서 시위를 주도하는 거 죽는 자리입니다. 그 자리에 기독교인들이 자리를 잡았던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일본 총독부에서는 야, 이게 십 년 동안 잠잠한 게 그냥 잠잠한 게 아니었구나. 이제는 저 조선 백성을 우리가 통치하기 위해서는 방법을 바꿔야 돼. 그래서 바꿔가지고 겉으로는 문화정책이라 해서 좀 유화하게 하지만 속으로는 은밀하게 우리 민족의 정서, 우리 민족의 문화, 우리 민족의 글, 언어, 역사 이런 걸 다 회파하고 일본식으로 다 바꿔버리는 그런 가운데 삼십육 년을 버텨서 우리가 살아남은 겁니다. 그렇게 해서 삼월 일일부터 시작해서 일 년 동안 거치는 이 대중투쟁 단계에서 전국에서 저 북쪽 회령에서부터 저 남쪽 제주도까지 만세가 일어나지 않은 곳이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보는 저 왼쪽 사진은 그때 당시에 우리나라에 들었던 선교사님들이 거점을 세우고 교회를 세우고 병원을 세우고 학교를 세웠던 그 지도입니다. 오른쪽은 만세운동이 일어난 곳만 표시한 데예요. 저 두 지도가 다 선교사님들이 제작을 한 거예요. 기독교 복음이 들어가서 교회 세우고 학교 세우고 병원 세운 그 지도와 삼일운동 때 만세가 일어났던 지역에 표시를 한 걸 보니까 딱 비교하니까 어때요, 여러분? 어, 일치해요.
일치하는 거예요. 결론적으로 뭐예요? 교회가 들어간 곳에서는 뭐가 일어났다? 만세가 일어났다. 결국 민족 거대한 이 저항운동, 삼일운동이 일어날 때 기독교를 빼놓으면 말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그게 우리 민족 역사에 기독교가 공헌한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에는요, 이 과정에서는 민족 대표로 참여했던 목사님들과 장로님들처럼 유명한 분들은 아니에요. 다 평신도들, 이름 없이 주일날만 되면 성경 찬송 가지고 예배당, 그리고 때에 맞춰서 기도하고 성경 읽고, 그러면서 결국 목사님 설교 들으면서 예수 믿으면 나라 사랑해야 된다, 기독교인이면 민족을 구원해야 된다, 이런 교육을 받아왔기 때문에 이제는 서울에서 시작된 그 만세 운동이 이제는 저 시골까지. 사실 삼일운동이 일어났을 때 불과 한 달 만에 전국으로 퍼지거든요. 삼월 일일 똑같은 날 서울만 일어난 게 아니에요. 평양에서도 똑같, 원산에서도 같은 날, 선천에서도 같은 날, 의주에서도 같은 날, 똑같은 날 동시에. 이게 왜 가능했을까? 깜짝 놀란 거예요. 독립선언서가 이월 이십칠일 날 인쇄되거든요. 그리고 이월 이십팔일에 이제 쫙 뿌려집니다. 그러니까 불과 하루 사이에 독립선언서가 어떻게 그렇게 빨리 전달될 수 있을까? 여기에 교회 조직이 동원된 겁니다. 그러니까 삼십 년 동안 전국 방방곡곡에 교회가 안 들어간 곳이 없을 정도로. 그러다 보니까 이제는 장로교는 총회, 노회, 시찰회, 당회, 감리교는 연회, 지방회, 구역회, 이게 쫙 퍼져 있는 거예요. 거미줄처럼. 그렇게 해서 서울에서 만세운동이 일어나니까 이 조직을 통해서 쫙 퍼져나가는 거예요. 여기에 또 각 지역에 있는 기독교 학교 학생들이 그 독립선언서를 나르고, 그러니까 총독부에서 허가 찔린 거죠. 이 사람들이 고분고분 기도만 하고 찬송만 부르고 교회만 다니는 줄 알았는데 알고 봤더니 은밀하게 몸속에 독립선언서를 숨기고, 특히 그때 전도부인들, 요즘 말하는 여자 전도사님들, 이분들이 독립선언서를 나르는 사건이에요. 왜냐하면 이분들이 치마저고를 입고 있기 때문에 그 몸속에 독립선언서를 두르고, 그리고 치마저고를 입고, 그러니까 여자는 검색을 잘 안 하니까, 그러니까 마을마을 다니면서 뿌려주는 거예요.
결국 동시다발적으로 전국에 만세운동이 일어날 수 있었던 가장 중요한 이유는 교회 조직이 있었기 때문이라. 그리고 만세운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그러한 시위자들은 평화 시위, 기독교 정신이 바로 평화거든요. 오른손으로 맞으면은 왼편을 돌려대라. 절대로 칼로 흥하는 자 칼로 망한다. 원수를 사랑하라. 철저하게. 그게 이제 잘 보여지는 게 독립단 통고문이에요. 저 해주 지역에 독립운동 유인물이 많이 뿌려지는데 그때 이제 독립단 통고문이라는 이름으로 유인물이 뿌려져요. 그게 이제 상해 임시정부까지 전달이 돼서 김병조 목사님이 쓰신 한국 독립운동 사략이라는 책에 천구백십구 년에 상해 임시정부가 낸 책입니다. 거기에 실려 있었던 거예요. 한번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아, 존귀한 독립단 제군이여, 어떤 일이든지 일본인을 모욕하지 말고 돌을 던지지도 말며 주먹으로 치지도 말라. 이는 야만인이 하는 바니 독립의 주의를 손상할 뿐인즉 행여 주의할지라. 이게 기독교 정신이에요. 일본은 야만인이야. 그렇게 해가지고 때리고 찌르고 살육을 하지만 우리까지 그러면 안 된다. 우리까지 그러면 안 된다. 다음 시작. 신도는 매일 세 번 기도하되 일요일은 금식하며 매일 성경을 읽되 월요일은 이사야 십 장, 화요일은 예레미야 십이 장, 수요일은 신명기 이십팔 장, 목요일은 야고보 오 장, 금요일은 이사야 오십구 장, 토요일은 팔 장을 돌아가며 읽을 것이니라. 그러니까 여러분 다 무기를 들고 나오시오 이게 아니야. 기독교인들이 할 일이 있다. 그래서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성경을 돌려가면서 읽고 주일날에는 금식하고 예배당 가고. 근데 읽는 성경 구절이 뭐냐? 초반부에 읽는 이사야 예레미야는 왜 나라가 망했는가? 망국 시기에 이사야 예레미야를 통해서 너희들이 왜 망했는가? 우상을 숭배하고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고 그것이 바벨론에게 망한 이유다. 그거예요. 그 다음에 후반부에 읽는 말씀은 뭐냐? 회복하시는 말씀이에요. 너희가 회개하면 다시 예루살렘이 회복될 것이다. 다시 나라가 되찾을 것이다. 이 말씀을 읽으면서 성경에서 희망을 얻으란 얘기예요. 저는 이 자료를 읽으면서 기독교인들이 독립을 하는 방법이 달랐다. 마 천도교인들은 무기를 든 사람들이 많았어요. 그러나 기독교인들은 성경책과 기도로 독립운동을 했던 거죠. 그러나 평화 시위에 대해서 이제 일본은 잔인한 방법으로 탄압을 하기 시작을 합니다. 왜? 시위가 금방 끝날 줄 알았는데 이게 초기 오월 달까지는요 극렬하게 전국에서 일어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거는 평화적인 것이 아니다. 한 번 감옥에 갇혔으면 끝날 줄 알았는데 감옥에 갇힌 다음에 또 그 사람 풀어내라고 또 막 만세를 부르고. 제일 골치 아팠던 건 이제 사월부터 나타나기 시작했는데 야간 봉화 시위. 그러니까 밤중에 산 꼭대기에 동네 사람들이 올라가가지고 봉화불을 피우고 만세를 부르는 거야. 옛날 조선시대는 저 의주에서부터 서울까지 봉화대가 쫙 있었잖아. 그래서 그게 신호였잖아요. 그러니까 마을 사람들이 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봉화불을 피워놓고 만세 만세 부르는 거예요. 일본 경찰이 지리를 모르니까 못 올라가는 거야. 밤중에. 그리고 낮이 되면은 언제 그러는다는 듯이 쫙 시침이 띄고 밭에 나가서 일을 해. 밤만 되면 또 나가서 밤중에 야간 봉화. 그러니까는 사진을 찍을 수가 있나. 골치 아픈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일에 이제 기독교인들이 마을 주민들이 이끌고 산에 올라가서 밤중에. 왜? 그 마을 사람이니까 밤중에도 랜턴 없어도 얼마나 길을 잘 아는지 몰라. 그거 다 나무꾼들이니까. 그러니까 이건 안 되겠다 해서 그냥 무력으로. 그래서 독립운동이 심하게 일어난 데는 무조건 그 만세를 불렀건 안 불렀건. 그래서 유명한 제암리교회 사건. 그 기독교인들만 아니라 천도교인들까지 한꺼번에 예배당에 가다 놓고 석유불을 뿌리고. 그래서 예배당 안에서 열아홉 명, 예배당 밖에서 네 명, 스물세 명을 다 죽여. 그 숫자를 이미 헤아릴 수가 없을 정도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기독교에 대해서 의도적으로 탄압을 하고, 의도적으로 기독교인 시위 지도자들에게는 박해를 가한 거예요. 전국 시위가 저 백두산 한라산까지 안 일어난 곳이 없지만 그 치열했던 시위 가운데 익산 장터 시위가 있습니다. 사월 사일 날 서울보다는 한 달 늦게 거기에 이리 남전교회라고 시골교회가 있었습니다. 그 남전교회에 문용기 집사님이 계셨어요. 이분은 일찍이 군산 영명학교, 그 다음에 목포의 존 와킨스 중학교, 기독교 학교를 다니시면서 기독교 신앙을 가졌던 분이에요. 영어도 잘하는 분입니다. 이분의 조상은 벼슬을 하셨던 조선시대의 그런 양반 지식인 출신이었어요. 이분이 이제 군산에서 독립선언서를 입수를 하고 그리고 자기 마을에 돌아온 겁니다. 그러면서 자기 마을에서 그 교회에서 운영하던 도남학교라고 그 학교의 교감으로 계셨어요. 그러면서 자기 제자들과 교인들을 동원해서 우리가 잠잠할 때냐, 뭔가 해야 되지 않겠느냐. 그래서 사월 사일 소위 말하면 이리 장날입니다. 구시장. 그래서 솜리 장터에 엄청나게 많이 몰려요. 거기에 우리가 기독교인들이 앞장서자. 그날 문용기 집사님을 비롯해서 이 남전교회 교인들이 결사대회가 하얀 두루마기 입고 깃발을 들고 교회에서부터 시장까지 행진을 했습니다. 이건 뭐예요? 우리는 오늘 독립선언을 한다. 오늘 우리는 죽으러 간다. 이걸 상징적으로 보여준 겁니다. 그렇게 해서 이리 솜리 장터에 들어가가지고 그때 장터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모여요. 그러다 보니까 이 사람들이 독립운동을 만세를 부르면서 어디로 가느냐, 대교 농장이라고 제일 큰 일본인 농장이 있었어요. 거기에서 이제 쌀을 다 그 창고에 들였다가 가지고, 그러니까 그 대교 농장이 공격 목표야. 그래서 대교 농장으로 막 몰려가지고 만세를 부르면서. 그랬더니 이미 일본에는 그 일본 도시기 때, 익산이 일본 도시이기 때문에 삼일운동이 일어나자마자 헌병대를 직강하고 또 자경대를 조직을 해가지고 다 무기로 무장을 하고, 그리고서는 기다리고 있었던 거예요. 대교 농장 터 위에서. 그리로 말려 몰려드니까 발포를 하는 겁니다. 막. 그러니까 군중들이 확 흩어져요. 흩어지는 군중들을 문용기 집사가 다시 모아가지고 그래서 시장에 나가면서 만세를 부릅니다. 그랬더니 이 총검, 총검으로 칼을 꽂은 총으로 이 자경단원이 문용기 열사의 오른팔을 탁 칩니다. 그랬더니 그 잡고 있었던 태극기를 왼손으로 들고 만세를 불러요. 그때 또 왼손을 탁 쳐요. 또 떨어졌어요. 그랬더니 두 팔을 다 칼이 찔린 상태에서 깡충깡충 뛰면서 만세를 부른 겁니다. 결국은 팔, 다리까지. 결국 문용기 열사는 사월 사일 솜리장터 시위 현장 한복판에서 순국을 하신 거죠. 지금 독립기념관에 가면 그분이 흘린 피가, 피 묻은 옷이 전시가 돼 있어요. 전국에 이런 사건이 많았습니다. 이런 분들의 흘린 피, 피에타.
결국 삼일운동 대중투쟁 단계에서 기독교인들은 민족 대표들과 똑같은 행동을 했던 거죠. 아무도 나서지 않는 그 누구도 살려고 발버둥 치던 그 시대에 죽음의 자리를 찾아서 기꺼이 그래서 죽음으로 그 시대를 살았던, 그러면서 그 전통을 지켜냈던 이 어머니와 며느리, 그것이 우리가 기억해야 할 이야기가 될 것 같습니다. 예, 오늘도 제 강의를 들으면서 질문을 하신 분이 계시네요. 어떤 질문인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역사를 전공한 대학생입니다. 한국교회가 나라를 지키기 위해 많은 희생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제 주위만 봐도 여전히 한국교회를 불신하고 기피하는 친구들이 많습니다. 이들을 위해 제가 할 수 있는 일은 뭐가 있을까요? <laughs> 하나밖에 없습니다. 제대로 예수 믿는 모습을 보여주면 됩니다. 오늘 한국교회가 비판받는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신뢰를 잃어버린 겁니다. 백 년 전에 기독교는 그러지 않았거든요. 목사의 말이라면, 기독교인들의 행동이라면 의심하지 않고 믿어줬고 따라줬던 것이 그 시대였습니다. 그걸 까먹은 게 뭐예요? 우리 후손들의 잘못입니다. 이런 얘기들이 그걸 과거지사입니다. 다 선배들 이야기예요. 우리 얘기가 아닙니다. 오늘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바로 그겁니다. 에베소 교회 주님이 경고의 말씀을 해주셨죠. 나는 네 수고와 인내를 알고 있다. 내가 얼마나 참고 견뎠는지 알고 있다. 얼마나 네가 적그리스도 잘못된 교훈을 뿌치려고 애를 썼는지 알고 있다. 그러나 하나 책망할 것이다. 딱 하나다. 처음 사랑을 잃어버렸다. 그러므로 네가 회개하여 어디서 잘못된지를 깨닫고 처음 행위를 다시 하여라. 다시 하여라. 우리가 있는 자리에서 말씀대로 예수님 모습을 살아가면 우리는 욕먹을지 몰라도 우리 후배들은 존경을 받을 겁니다. 다음 질문. 오늘날 동네마다 많은 교회가 십자가 불을 밝히고 있습니다. 이 교회들이 마을 공동체를 넘어 나라 발전에 도움이 되려면 어떤 일부터 실천하면 좋을까요? 뭐 아까 질문이랑 거의 맥이 같은 내용입니다만은 예수님도 말씀하셨죠. 산 위에 있는 등불이 숨기지 못한다. 왜 선교사님들이 오셔서 동네 언덕 위에 산 위에다 교회를 지었는가? 첫 번째는 땅값이 싸서 <laughs> 그런 것도 있지만 그보다는 교회는 산 위에 있는 등불이다. 그걸 보고 너의 착한 행실을 보고 믿지 않는 사람들이 박수를 쳐라. 딱 하나입니다. 착한 일 해야 됩니다. 교인들이 보기에 착한 일 아닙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이 보기에 착한 일. 그게 신뢰를 회복하고 잃어버린 지도력을 되찾는 길이죠. 자, 오늘도 여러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쨌든 삼일운동 정신, 희생정신, 죽음을 향한 아낌없는 자기 희생, 그것이 오늘 우리에게 던져주는 엄중한 질문인 것 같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사실 만세를 부를 당시에 길거리에 나와서 치마 저고리를 입고 만세 부른 사람들은 교회 다니는 여성이 아니면은 안 나오는 거예요. 기독 여성들이 보여줬던 마지막으로 주어진 사명을 끝까지 감당했던 거죠. 그런 어윤희 전도사가 있었고 그런 유관순이 있었기 때문에 오늘 우리에게 던져주는 메시지는 뭘까요? 목숨을 내걸고 감옥에서, 거리에서, 학교에서, 교회에서 이분들이 결국 증언하고 싶은 것은 예수 믿어서 내가 이렇게 되었습니다.